안녕하세요. 포터 봉고 일 톤 차량 하체 보강 승차감 개선 전문점 쭌카입니다. 오늘 설치 영상은 합법 엘이디 벌브 교체 영상인데요. 기존 클리어 타입의 차량은 엘이디로 교체가 불가능했습니다. 이번에 브라비오 클래식 타입의 엘이디가 출시되어 이십사 년형 포터투 차량에 설치하였습니다. 엘이디로 된 벌브와 주간 전조등 모두를 교체하였습니다. 포터 차량과 봉고 차량의 경우에는 전조등 외 주간 전조등, 승용차로 따지면 데이라이트 부분도 같이 교환을 많이 진행을 하십니다. 교체 전후를 비교해보면 순정 할로겐 전구 대비 두 배 이상의 밝기로 야간 운전 시 안전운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옆에서 차주분께서 설치 과정을 지켜보신 후 엘이디를 점등했을 때 매우 만족하십니다. 포터 봉고 화물차 합법 엘이디 설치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쭌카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